안녕하십니까. 심유 취미분재입니다. 자, 이 나무가 앵두나무입니다. 앵두나무인데, 자, 이 나무를 어, 윗부분을 치목을 해서 어, 옮겨 심었고, 자, 이건 밑부분이 이렇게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밑부분이 자, 이렇게 어, 자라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에, 불행히도 자, 가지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자라고 있었는데, 원, 원가지 쪽이 이, 이번 겨울에 어, 이렇게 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꽃이 이렇게 피었, 많이 피었습니다. 많이 피었었는데, 아, 이거를 하우스 보호실에다가 어, 이렇게 넣었었는데, 이 밤에는 기온이 많이 내려가는가 봐요. 그 저 하우스 안에 그 온도 장치를 뭐 이리 뭐 불을 뗀다든가 뭐 열선을 한다든가 그런 장치를 하게 되면은 어 밤에는 그 그럴 일이 없는데, 그렇게 못하다 보니까 밤 기온이 너무 내려가고, 또 그리고 이것이 꽃샘추위가 이 다가오면 추, 기온이 많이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이 꽃샘추위에서 그 밤에 온도가 내려가니까 이렇게 꽃이 얼어서 이렇게 죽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꽃피는 나무들이 꽃이 얼어 죽으니까 이 몸에서 이 수분을 못 빨아 올리는가 봐요. 그래서 요 다른 뭐 파란 잎, 잎눈이 있기나 그러면은 거기서 수분을 빨아 올릴 텐데, 그러지 못하고 꽃이 시들어 보니까 이 수분을 못 빨아 올리는가 봐요. 그래서 이쪽 가지가 이렇게 말라 버렸습니다. 그래서 다행히도 이쪽에는 꽃이 안 피는 쪽에서는 이렇게 아, 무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다 수형을 다른 방향으로 돌아, 돌려야 되겠습니다. 이쪽 가지를, 어, 이쪽 가지를 제거를 시키고, 자, 이것을 이제 가지고 수형을 만들어 볼 거를 예정입니다. 좀 아깝습니다. 그러나 이쪽 가지를 가지고 또 좋은 수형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째를 이 가지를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바짝 말랐네요. 이쪽 부분은 조금 살아있는 것 같이 하얗습니다. 이것을 어디까지 죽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죽었네요. 지금 몸이 다 죽었습니다. 자, 밑부분이 조금 살아있긴 살아있는데요. 자, 이제는 이런 모양으로 변신이 되겠습니다. 이 앞부분은 조금 물기가 있네요. 자, 이 상처에 상처 보호제를 <clears throat> 신교나루라고 하는 이 상처 보호제를 발라보겠습니다.
이 상처 부위가 아, 수분을 유지할 수 있도록 이 상처 보호제가 역할을 해줍니다. 자, 이제는 아, 다른 모양으로 변신이 되겠습니다. 자, 이 가지가 많이 길었습니다. 이것을, 자, 이것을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도장지 가지가 좀 빳빳해졌습니다. 그래서, 아, 철사를, 아, 한 일 점 일 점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되는 철사를 사용했습니다. 자, 이 가지가 너무 길어서 이걸 다, 다 사용하지 말고 요 정도로, 아, 잘라서 축소를 시키겠습니다. 자, 잎이, 잎이 이 난 자리를 이렇게 등이 되게 이렇게 휘어줍니다. 곡을 만들어줍니다. 아, 일단 요 정도에서, 아, 카트를 씌우겠습니다. 이래 되면 또 이 잎자리에서 가지가 새로 돋아나게 될 것입니다. 잎이 이 하늘 방향이나 밑에 땅 방향을 향하지 말고 수평으로 옆으로 이렇게 나가게 약간 돌렸습니다.
자, 여기는 철사가 감겨져 있는 상태에서 조금 방향을 돌리겠습니다. 수평으로. 아, 여기도 도장지가 많이 길었습니다. 이것을 자, 두 마디 남기고 잘라줍니다. 아, 이 가지가 철사가 안 감긴 쪽을 감아서 수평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잎이 있는 부분을 등이 되게 이렇게 곡을 꺾어 줍니다.
자, 이 길어난 도장지를 축소를 시켜 보겠습니다. 자, 두 마디 내지 세 마디를 남기고 축소를 시키겠습니다. 여기서 죽은 가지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늘 방향 상향지를 예, 잘라 버리겠습니다. 자, 여기도 상향지가 하나 있습니다. 아, 이것이 상향지입니다. 여기도 상향지가 하나 있습니다.
가지가 안 떨어지게 이렇게 손으로 딱 철사와 가지를 잡고 돌리겠습니다. 자, 이, 이쪽 끝을 가지고 또 이쪽 가지를 감아 보겠습니다. 자, 안이 뚝 부러지지 않게 손으로 안쪽을 잡고 이렇게 돌려줍니다. 자기가 가고 싶은 방향으로 돌려주고요. 또 잎이 있는 자리를 이렇게 곡을 주어서 휘어줍니다. 음, 아니지. 이 가지가 자, 수심을 만들어야 돼. 수심. 끝부분 수심이 되겠습니다. 수심도 쭉 일직선으로 올라오지 않게 잎이 있는 쪽을 이렇게 붉어지게 접었습니다. 이곳이 가지가 나올 자리입니다.
안쪽 가지 안쪽에 조금씩 나는 잎들은 떼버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나온 가지가 있습니다. 이 가지를 너무 복잡해서 어, 이 가지를 정리를 시키겠습니다. 자, 여기도 상양지가 있습니다. 잘랐습니다. 자, 가지가 너무 길어서 축소를 시킵니다.
자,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바꾸어졌습니다. 자, 요것이 세월이 흘러서 아, 또 가지들이 많이 자라고 어, 이 부분에서 좀 이래 상처가 아물어지고 그렇게 되면은 좋은 수형으로 뭐 모양을 만들어질 것입니다. 자, 오늘도 여기까지 잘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